쉿! 아하하.
<clears throat> 함교 인티전.
뚜뚜 쭈루쭈쭈 쭈쭈쭈 쭈쭈. 야생의 impostor가 있습니다. 오, 사람을 죽일 뻔했. 예. 이번 판은 빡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엉덩이를 흔들어요. 야, 나 나머지 한 명이 누군지 모르는데. 된 거 아닌가? Good. Impostor. 여기를 닫고 의무실도 닫을 거예요. 방해 공작으로 기다렸다가 기록실도 닫고 중앙을 한 번 더 닫을 거예요. Good. 미블님이셨네? 나랑 한 분? 이기기 쉽겠다. 어? 뭐야, 벌써 죽었네? 사람이 죽었어!
뭐야? 근데 사람
어떻게 된 일이야?
잠시만요. 아, 문 존나 빡쳐. <laughs>
뭐야 어디서 죽은 거야?
뭐야, 잠깐만, 잠깐만.
나 잠깐만. 나 이야기할 거 있어.
토네님 말하세요.
아, 그러니까 이게 내가 화장실에서 내려가는 길에 크리스님하고 같이 내려갔단 말이야.
예.
근데 크리스님이 중간에 사라졌어.
아니, 크리스님 있었어요.
크리스님, 저 오모냐님하고 같이.
예, 저랑 있었어요. 저랑 있었어요.
저랑 중앙홀에서 저 문 열고 있었거든요.
그쵸.
아, 그래요?
문 존나 안 열려 진짜.
<laughs>
내가 문 열 때마다 키보드 그냥 두드렸잖아. 뭐 이러면서. 아.
그럴 수 있지.
그래 일단 저랑 지금 샤워실에서 여울님이랑 같이 들어가서 저 수건 치우고 있었어요.
맞아.
아,
그거 봤어요, 그거.
저 확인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저 두 사람이.
네, 제가 봤어요, 제가 봤어요.
아, 그럼 내가 잘못 봤나?
어?
자, 근데
지금
일단은 크리스님은 용의자 선상에는 안 보였던 것 같아요.
혹시 미토네님 정치하시는 거예요?
아, 정치라니.
칼 찔러놓고 지금.
근데 지금 어디 있어요, 정확하게?
시체가 어디 있어요?
네, 시체 어디 있어요?
미블티.
예.
시체 어디 있어요?
제가 있던 곳이 어디였죠?
그러게요.
디스코드를 확인해 주세요.
내가 맵 이름을 몰라 내가.
지도 보여드렸잖아요. 지도.
디코 가면 있어요. 디코 가면.
님들 잠깐만 제 이야기 들어봐요.
예.
제가 이거 화장실에서 내려왔는데 파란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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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가
마이크가 마이크가
아파.
말을 하세요.
사라졌어.
헤이!
마이크도 impostor한테 당한 것 같아.
마이크가 당해버렸어.
뭐야?
이거 제가 화장실에서 이거 파랑새님 만났거든요.
아,
네.
근데 헤어지자마자 바로 이거 죽었어요.
저도. 어?
응?
응?
그러고 보니 나도 파란색님 봤는데?
나도 전기실에서 마지막에 봤어요, 저는.
저는 못 봤어. 저는 아까 오모냐님 있을 때밖에 못 봤어.
그쵸?
크리스님하고.
같이 있었잖아요. 그죠?
어, 맞아. 그때 저희 셋이서 가만히 문 여는 거 지켜보고 있었던 걸로.
<laughs> 맞아.
그래서 지금 파랑님 어디서 돌아가셨어요, 정확하게? <laughs>
미블띠 빨리.
나 맵이 어딘지 모른다니까 나는.
어디, 고인이 어딘지.
6초. 아,
아니!
이게 아니야, 이거는 그러면
1대 1대 때려박아.
맵 이름이 어디야?
자작이야. 이건 자작이라고.
헷갈림.
일단 스킵. 나 미블림 찍고 간다.
이거 자작 같아요.
자작일 수 있어, 이거.
토네치 왜 나한테 올렸어?
아, 왠지 올리고 싶었어.
너무하네.
자, 쉬, 쉬.
자, 그럼 빠이짜이.
어디서 죽이지? 빡이군? <laughs> 한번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도망쳐. <laughs> 아, 재밌네. 가지고 놀기. 이러면 걔가 뽑을 수 있지 않을까? 위치 한번 보자. 아, 여기서 이제 눈 마주치는 사람 죽이는겨. 크리스님 죽여놔야지. 어? 아, 크리스님 목숨줄이 왜 이렇게 기시지? 아, 진짜.
몽줄 너무 긴 거 아니냐고. 에?
네?
일단은 시체 있는 쪽에서 미블님이 나왔어요.
헐.
네. 미블님이 나오셨고 그 다음에 보인 게 모냐님.
저요?
네, 저랑 마주쳤잖아요.
마지막이요?
아닌데?
네,
거의,
근데 나는
마지막에.
네.
내가 살아있는 거 보고 지나쳐 왔는데 수리님이 오른쪽으로 가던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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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응?
제가 조종실에서 사람 인원수를 보다가
오른쪽으로 빠지면서 같이 마주쳐서 나 스쳤지.
잠깐만, 잠깐만. 시체가 어디 있었어요?
저기 통신실, 조종실, 무기고 이렇게 네 명, 네 분,
여기가 어디야? 엔진실 왼쪽 조종실 가운데 그 통로.
네?
그 통로.
어, 제가
아, 통로에 있었어요?
어.
그 통로에서 제가 기억하기로는 오모냐님 있고 수리님 있고 저 있었거든요.
근데 저 무기고 쪽에서 나와가지고 못 봤어요, 시체를.
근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한번 나가는 걸 봤는데 내가?
그러니까 무기고에서 나오셨잖아. 저도 무기고에서 오모냐님 나오는 거 봤어요.
무기고에 네 명이 있다가
나 안 보였어.
음.
무기고에서 나오고
근데 수리님이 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스쳐 지나갔잖아.
수리님 이쪽으로 올라가시더라고요.
미블님이 미블님이 저기 엔진실 쪽에서 오셔가지고 조종실 쪽으로 가셨잖아요.
어.
근데 저는 조종실에서 그 오른쪽으로 가다가 시체를 발견했어요.
어. 엔진실 쪽으로 갔잖아요.
네.
저는 살아있을 때 지냈었는데.
근데 거기서 모냐님을 마주쳤어요.
아, 네, 봤어요. 눈은 마주친 건 봤는데, 저는 저 무기고 쪽에서 나와서 못 봤어요.
어. 모냐님 아래쪽 동선 타고 있던 거 봤는데 나는 뭐지?
일단 크리스님도 저희랑 같이 있었거든요, 사실 오모냐님하고.
맞네? 그니까, 크리스님도 같이 있었어. 무기고 안에 같이 있었어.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누가 죽인 거야?
근데 크리스님이 죽었어.
어렵네, 이거는.
근데 나는 무기고에서 안에서 무기 쓰고 있었는데 갑자기 시체 발견됐다 나오니까 이게 뭔 이러고.
그니까. 나도 밑에서 저거 하시는 거 같이 봤거든요? 같이 봐드리고 있었는데?
어.
근데 지금
나도 분명 마주칠 때 살아서 마주쳤어.
이게 동선이 제가 밑에서 그 누구 한 분이 밑에 쏘고 있었어요. 무기고 그거 관리하는 건가? 아무튼 뭐 그거 하고 계시길래 그거 하고 있네 하고 위로 올라갔거든요? 위로 올라가는데도 뭐 위에 미토네님이야 몇 분 계시네, 크리스님 계시네 하고 확인하고 올라갔는데 그 수리님이랑 마주치고 저 게임이 딱 그게 이렇게 됐거든요?
근데 모냐님은 저랑 시체를 보기 전에 마주쳤잖아요.
저는 그러니까 수리님이랑 눈을 마주쳤어요. 그냥. 그 시체를 못 봤어요.
아, 그러면은 수리님이랑 오메나님은 안 될 수도 있겠다.
모르겠다.
그럼 미불자네.
어? 미불님이에요?
지옥으로 가!
나는 몰라서 그거 아무것도 안.
가란 말이야!
안 돼. 잘 가요.
과연?
진짠가? 진짜네?
와!
어? 진짜네? 오케이, 누.
오케이.
나만 믿어요, 미불찡. 다 죽여드릴게.
일단 전기는 끄고 시작합시다. 전기 켜져 있는 거 좀 마음에 안 들어. 저 정신 좀, 아, 무기고에 아마 사람 한 명 있을 거거든요. 뭐 없나? 왜 안 보이지, 사람이?
아이고, 모냐님,
사람이 죽었어.
사람이 죽었어!
모냐님.
네?
앞에 저 있는 거 몰랐어요?
뭐가요?
앞에 저 있는 거 몰랐어요?
수리님 죽였잖아요.
아니, 아니, 모냐님.
아니, 진짜. 아, 수리님 죽였잖아요.
뭐야, 우리 셋밖에 안
왜 그랬어?
진짜 왜 그러셨어요?
남았어?
왜 그랬어, 모냐님?
왜 그러셨어요?
왜 그랬어?
아니, 미블님, 그거 왜 하셨어요?
모냐님 왜 그랬어?
<laughs>
나 파일 넣고 있었는데 갑자기 옆에서 흰색이가,
수리님이 했잖아요. 왜 그러세요?
와, 흰색이가 사람을,
와, 진짜 너무한다. 와.
아니, 너무 대놓고 죽인 거 아니에요?
아니, 수리님.
저 있는 거 몰랐어요?
아니, 저 오자마자 벤트 타셔가지고 바로 사람 죽여놓고 무슨 소리세요?
네? 뭔 소리야?
어? 수리님이 죽이셨잖아.
벤트가 뭐예요?
나 파일 넣고 있었다니까?
아이, 뭔 소리예요. 제가 놓고 있었잖아요.
뭔, 내가 파일을 넣고 옆에를 보니까 갑자기 죽어 있는 거야.
아이, 진짜.
<laughs>
아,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왜
아니,
근데,
그러셨어요?
미토네님, 저를 믿어보고 모냐님을 한번 찍어보세요.
예.
선생님, 저랑 같이 있었잖아요, 몇 번. 제가 죽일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니까요?
아니,
아, 이게 제가 잘 모르는 상황이긴 한데, 제가 확실히,
이거
내 옆에 사람이 죽었어. 오른쪽에서.
안 찌르면 빨리, 안 찌르면 져요. 빨리 해야 됨.
굳이 근데 신고를 하지 않았을 거란 말이야, 분명히.
그러니까 보고 바로 놀라가지고 바로 가자마자 바로 신고 눌렀거든요?
아니요, 모냐님이 스스로 신고를 누르던데.
아니에요. 이거 impostor가 스스로 신고돼요?
누르는 거 보이냐?
네, 다 가능해요.
아, 진짜요? 그거 몰랐네.
네. 아니, 본인도.
그러면 지옥으로 가자.
와우.
안 돼!
아, 이걸 하라고?
안 돼!
이걸
회장!
이게 정치지.
뭐야?
이걸 아니,
GG.
이거
저기요.
뭐야, 일부러 신고한 거야?
이건 솔직히 너무했다.
아니.